김병기 원내대표 건을 이게 뭐 이슈가 되고 있는 걸 뭐 우리가 안 다룬다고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음, 음, 네. 음. 그렇지. 그건 아니죠. 맞아요.
그래서 요거 짧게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김병기 의원은 동작구 삼선 의원입니다.
동작구.
아, 그런데 동작구에 위치한 보라매 병원에서 비서관을 통해 김병기 대표 가족들이 특혜 진료를 받고 보라매 병원의 현안을 들어준 정황을
음. 음.
음.
엠비씨가 또 보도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동작구에 위치한 보라매 병원 부원장하고 김병기 대표의 비서관이 문자를 주고받는데요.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비서관이 이렇게 문자를 보냅니다. 의원님 사모님께서 안과 땡땡땡 교수님에게 진료받을 예정입니다. 의원님께서 신경을 많이 쓰고 계셔서요 라고 보내니까 그 부원장이라는 사람이 교수님께도 다시 한번 부탁드려 두고 불편함 없, 없으시도록 하겠습니다라고 답장을 보냅니다.
네, 실제로 김병기 대표는, 아, 대표 부인은
네.
네.
음. 보좌진을 대동해서 진료를 받았습니다.
음, 맞습니다. 맞아요.
아.
이 한 가지에서 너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음.
또 이제 욕먹겠지만
음.
네.
저는 뭐 이런 얘기 못할 것 같으면 방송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니까.
음, 맞아요. 음.
네.
이거는 일단 첫째 갑질 논란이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병원을 특혜로 활용한다는 것, 이건 공직자로서 굉장히 부족한 소양인 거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음.
그리고 부인 문제까지도 부탁을 해.
음, 음. 아, 그러니까 음.
근데 부인이 치료받을 때 보좌관이 또 같이 갔다는 거예요.
그건 잘못됐죠. 그거는 부인은 공직자가 아니잖아요.
와,
그리고 공직자라 하더라도 개인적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비서관 같이 해보다 혼자 가는 게 맞죠.
와, 난 많이 놀랬어.
그건 좀 잘못된 부분이고, 또 병원 예약이라는 게 특히 이렇게 큰 병원들은 예약이 상당히 힘들잖아요.
많이.
그렇죠.
이미 기다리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예약이 돼 있는 분도 있을 텐데 이렇게 이제 뭐 그 마치 혜택을 보는 듯한 그런 발언들이 나오고, 어쨌든 그런 그렇게 이제 보이는 내용들이 나오는 거.
마치 혜택이요? 그냥 혜택 아니에요? 심지어요, 김병기 대표 보좌진은 부인뿐만 아니라 아들 특혜 진료 예약도 잡았는데
음. 음.
네.
문제는 이건 또 시기의 문제까지 겹칩니다.
음.
의료 대란으로 병원 가기가 무척이나 일반인들은 음.
아.
어려울 때인데 그때 또 아들을 특혜로 진료 예약을 받아준 듯한 또 문자가 있죠.
맞아요. 음.
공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름하고 전화번호하고 생년월일까지 다 올라와 있고요.
네.
현재 인근 병원에서 엠알아이 검사, 검사를 대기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보라매에서 진료 받아보셨으면 하시네요. 라고 보내니까, 네, 그래 진료 행정실장, 보라매 병원의 행정실장이 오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라고 답을 하고, 한 시 삼십 분보다 조금 일찍 오실 수 있으시면 첫 번째 순서로 대기 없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서관이?
와, 의료 대란 시기에
그러니까요.
네.
우리가 의료 대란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본인은 그런 생각했겠지.
아, 음, 음, 음. 음.
그럼 왜 해결해 이렇게 편한데? 본인은 그렇게 생각했겠지.
그럴 수 있죠. 음.
아들 와. 그러면은 보라매 병원은 해줬잖아, 뭔가.
네.
음.
그럼 보라매 병원 바보, 바보야? 뭔가 얻고 싶을 거 아니야.
워 그렇죠.
김병기 원내대표 총선 공약이 보라매 병원 두 배 확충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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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주-, 그렇게 주고받는 거야.
아.
근데 여기에 대해서 김병기 대표의 해명이 항상 더 문제야. 음. 해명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지역구 관내 병원이기에 해당 병원과 친분이 있는 보좌진에게 예약을 부탁했을 것으로 기억한다. 아들은 다른 사람들처럼 접수 후 대기실에서 같이 대기하고 호명되는 순서를 따랐으며 영상 촬영만 보라매 병원에서 했고 치료는 다음 병원, 다른 병원에서 받았다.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해명하면 이게 먹힐 거라고 생각하는 생각 자체가 나는 정말 화가 나요.
음.
아, 나는 어떻게 이게 먹힐 거라고 이런 해명을 해? 아, 진짜 참담합니다, 진짜. 근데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죠.
음.
사이가 나빠진 보좌관이 지금 계속 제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나올 것이다.
음. 그렇지.
오늘 엠비씨에서 또 나왔어.
음.
이번에는 김병기 원내대표가 지시를 해서 그 보좌진이
네.
음.
국정원에서 근무하는 아들의 업무까지 도와줬던 정황이 나왔어요.
음. 음, 음.
아, 드래곤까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하나하고 연관된 부분인데요. 이게 지금 화면, 아, 띄어졌네요.
네.
요, 요, 이제 요거 아니, 요 뒤에 가면 아들하고, 예, 예, 맞아요.
이제 이거는 이제 아들하고 내가 통화했다라는 걸 이제 증거 자료로 제출한 거고.
그 다음 장.
음.
제가 지금 글씨가 안 보이, 보 읽어주세요, 뒤에. 좀 좁아, 적어가지고.
자, 어, 안녕하십니까.
음.
감사합니다. 귀빈 방문 시 브리핑과 시찰 등 프로그램 보유 여부, 귀빈 방문에 대한 입장, 시찰할 곳이 없어 애매하지만 고위직을 만난다면 긍정적이지 않, 않을지 자유롭게 입장 전달, 귀빈에게 제시할 만한 비즈니스 아이템, 애로사항, 제한사항, 귀빈 방문은 미정이나 계기 시 더 자연스럽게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 여쭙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급한 건이다 보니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린 상황에서 이렇게 연-, 연락드리게 되어 죄송합니다. 그리고 답장이 네 알겠습니다. 얼마나 급한 건이죠? 라고 묻자 위에서는 한 시 전까지 받아보길 희망하는데 필요시 두 시 정도로 더 늦춰보겠습니다. 라는 문자가.
음.
네, 아무튼 뭐 이런 건데, 그래서 실제로 일을 봐줬어.
네.
음.
실제로.
음.
네.
예.
참.
지금 댓글에는 최욱이 너까지 왜 나서서 문제 삼냐고 하는데, 왜 너가 뭐, 뭔데요?
음. 음.
제가 뭔데 왜?
음.
내 위치가 무슨 뭐 민주당원이에요. 뭐 내가 원내대표실 비서실장이야 뭐야?
아니, 아니, 음, 음. 최욱은 지금까지 항상 여야를 가리지 않고 잘못된 부분들을 지적해 왔기 때문에 그 연장선상이에요.
네.
특별히 뭐 누구 편이다 아니다 이런 건 없다고 저는 보고요. 김병기 원내대표의 이런 모습들이 사실은 공직자로서의 마인드는 아닌 거 맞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비판할 건 비판하고 또 뭐 만약에 그 과정에서 뭔가 뭐 어, 보좌관들이 잘못한 게 있다면 그것도 뭐 지적받고 뭐 해야겠죠.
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렇죠.
네. 전혀 그 다른 겁니다, 그거는.
두 개는 다른 차원의 문제.
네.
예를 들면 뭐 김병기 원내대표가 얘기했던 것처럼 보좌진이 뭐 특정 시의원에 대해서 어떤 행동을 하고 이런 부분 또 처벌받아야 될 문제잖아요.
네. 당연하죠.
그거하고 이거는 다른 차원의 문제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건과 관련해 가지고 오늘 이제 정청래 대표가 입장을 밝혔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그 부분 영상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께서 저에게 전화를 하셨고 국민과 당원들께 송구하다는 취지로 그리고 또 저에게도 송구하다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라는 자리는 실로 막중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본인도 아마 고심이 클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저도 이 사태에 대해서 매우 심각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며칠 후에 원내대표께서 정리된 입장을 발표한다고 하니 저는 그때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당 사람은 뭐 유일하니까요.
네.
지금 앞 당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일단 이제 김병기 원내대표가 당 현역 의원들 단체 메시지 방에다가 일단 송구스럽다고 글을 남겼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송구스럽다고 남긴 거. 그, 그 아닙니다.
뭐 본인이 좀 그런 네 근데 아니 중요한 거는 아니 뭐 해석의 차이인데 결 네, 보여주세요.
좀 보여드릴까요? 다시? 송구 아니에요? 억울함이에요. 예. 보여드릴까요? 예, 그, 그 어제 거,
네.
네.
그거 좀 보여주세요. 그 억울함이지 송구함이 아닙니다.
네. 근데 이제 김병기 원내대표 대표 측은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는 걸 제가 전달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해석은 국민들이 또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근데 이제 김병기 원내대표 측에서 저는 어, 상황 현실에 대해서 좀 대응을 잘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 오, 웬열?
음.
왜냐하면 지금의 논란은 크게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는 김병기 원내대표에게 제기된 의혹이 뭐 항공사라든가 병원이라든가 방금 우리가 말했던 그 아들과 관련된 그런 문제가 있는데 그 논란이 한 단, 한 단이 있는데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김병기 원내대표가 전직 보좌 직원에 대해서 일종의 폭로로 이제 대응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 첫 번째 김병기 원내대표는 공인입니다.
네.
여당의 원내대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에게 제기된 의혹에 대해서 그냥 본인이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사실은 사실이고 아닌 건 아니다라고 해명을 하고 사실인 부분에 있어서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사과를 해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책임질 부분이 있으면 책임을 지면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어서 보좌 전직 보좌 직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 이게 아무리 전직 보좌 직원이 했던 행동들이 불법이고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국민들은 그 전직 보좌 직원은 그냥 개인일 뿐인 거예요.
진흙탕이지, 진흙탕. 네.
그러니까 개인의 그 그것이 이제 개인의 일탈이기 때문에 그들의 문제는 그들의 문제인 거지 관심이 사실 없어요.
네. 네.
공인 여당의 원내대표 김병기가 했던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는가를 보고 있거든요, 당원들이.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김병기 전 원, 원내대표가 전직 보좌 직원의 얘기에 대해서는 저는 그만했으면 좋겠다. 그냥 본인에게 제기된 의혹과 논란에 대해서만 담담하게 얘기하고 해명하고 또 억울한 부분이 있으면 해명하면 될 것이고 또 본인이 지금까지 인정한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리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정치적으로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금명간에 빠른 답변을 주는 것이 저는 김병기 원내대표가 이 일을 가장 빨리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정청래 원 대표가 이제 지켜보고 있다라고 하는데 제가 듣기로는 김병기 원내대표가 삼십 일 날, 예, 삼십 날,
네. 네. 음. 네. 네. 삼십 일. 네.
사 일 뒤.
예, 기자회견을 하려고 예정을 했었나 봐요. 근데 오늘 정청래 대표에 대한 발언으로 인해서 이 기자회견이 좀 땡겨질 수도 있겠다라는 저는 시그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음. 추측. 그 추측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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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 지금 매불쇼에서도 다루고 있는 이 상황이 너무나도 엄중하고 저는 지금 사실 언론에서 지금 국민의힘에 대해서 우리가 강하게 몰아붙일 수 있는 아젠다들이 많거든요.
엄중합니다. 네.
뭐 장동혁 대표나 한동훈하고의 이 갈등 상황이나 나경원, 천정국 갔냐 안 갔냐 이런 거 가지고 저희가 얼마나 호재를 맞이할 수 있는데 이걸로 인해 가지고 그 호재를 우리가 놓쳐버릴 수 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현명하게 빨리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뭐 민주당원은 아니지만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지금 우리가 당면한 과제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네.
내란도 빨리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런데 내가 기댈 수 있는 곳이 민주당밖에 없기 때문에 민주당을 매우 열심히 저는 지지하고 응원하는 거예요.
네.
내가 기댈 데가 없으니까. 근데 지지하고 응원하고 그 힘으로 지금 가야 되는데 이런 게 계속 제동을 잡으니까 이거를 문제 삼는 거예요, 저는.
음.
근데 뭐 나한테 뭐 너무 뭐라고들 하시니까 아, 나는 좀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당원들이나 지지자들이 좀 큰 틀에서 봐야 돼요. 딱 사건을 하나를 두고 보지 말고 어떤 것이 우리 민주당과 나라와 내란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좋은지를 좀 큰 틀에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최욱 씨가 얘기하는 부분이 정말 일반 국민의 관점이고 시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특정, 왜냐하면 정파적이지 않잖아요.
아, 그런가요?
저는 최욱이 정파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한 번도 없어요.
네. 네.
늘 저한테도 얘기하는 거 보면 민주당 국민의 이런 거 관계없이 그냥 본인이 생각하는 국민적 관점의 상식의 선을 얘기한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지금 말도 그런 의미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를 하려면 어느 한쪽만 보고 정치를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국민적 상식의 시선이 뭔지를 잘 고민하고 그 시선에서 일도 처리해야 돼요.
네.
김병기 원내대표 대응도 그렇고 또 이 문제를 민주당이 해결하는 문제도 국민적 시선. 그래서 저는 최욱 씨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무슨 특별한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게 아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국민의 마음을 전달하는 거니까 그렇게 받아들였으면
네.
예, 네,
아유,
좋겠어요.
그만하세요.
저는.
고맙습니다.
네네.
예, 예, 예.
제가 뭐 민주당원 아니다 뭐 이런 얘기하니까 어 맞아, 넌 아니지.
네.
너는 너는 족바지.
잠깐만. 아, 오늘
뭐야,
내가
따뜻, 자, 재욱 씨.
무슨 바야 이게?
아니 아 잠깐.
자, 오늘 따뜻하게
아니
따뜻하게
시작했으니까.
그러면
예.
사억, 사억.
아주 살짝만요.
아, 화 안 내기로 했잖아.
살짝만. 아니, 아니 화 안 낼게.
약간
예.
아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네, 자꾸 저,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그 굉장히 저는 그런 게 아니라고 수없이 얘기했는데 그러면 이거를 그러면 설명을 해주세요 저한테.
음.
음,
좋아. 나 뭐 족바라는 게 뭐 조국 대표만을 추종하는 사람이다 이런 거 같아.
듣기 거북하고. 예.
음, 그런, 그런
네.
아.
의미지.
아 그런 거 같아요.
네, 네. 예, 예, 예.
조국 대표가 출소하고 매불쇼에 한 번도 안 나왔거든?
음.
한번 출연했지.
그렇죠.
<laughs> 이런 족바가 어디 있어 도대체. 아 이게 말이 돼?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아, 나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요만큼의 오해의 여지가 있으면 아이 그래 내가 좀 억울해도 아이 뭐 그렇게 생각 하나 보다 하고 넘어가겠는데 이거는 진짜 요만큼도 없잖아.
예. 예.
그래, 없어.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해.
아이 그 진짜 많아.
왜 그래?
아, 하필이면 또 지금 다음 출연자가 조국 혁신당 사람이야.
민주당.
아유 속상하다 속상해 진짜.
할 건 해야죠.
할 건 해야죠.
예, 할 건 합니다.
네.